13장 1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3장 1절에서 24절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르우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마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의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clears throat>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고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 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두리 막대기에 꿰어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 민수기 13장 1절 말씀에 보면, 1절 말씀 또 오늘 말씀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가나안을 정탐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우리 지난 주일에 말씀을 들었고 우리 정현 집사님이 나눠주셨던 바처럼 백성들이 먼저 정탐을 하겠다고 하나님께 요청을 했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신명기 1장의 말씀이었죠. 신명기 1장 말씀을 보면 21절, 1장 21절 말씀에 보면 분명하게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모세가 올라가라고 말씀을 먼저 했어요. 그런데 이 말을 했더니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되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게 해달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정탐하게 해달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마음에 그 깊은 뒷면에는 어떠한 마음이 있었을까요? 물론 합리적이죠. 그렇죠? 합리적이고 더 좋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제안을 했다고 하지만 그 뒷면 이면에는 역시 의심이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돌다리도 <laughs> 두들겨서 넘어가야 한다는 생각을 감히 하나님 말씀 앞에서 가졌을 거라는 생각이 분명하게 듭니다. 하나님을 신뢰했지만 한쪽 마음 편에는 불신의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신뢰와 불신의 마음이 공존을 했어요. 두 마음입니다. 두 마음. 예. 이 두 마음을 가지고 그게 협력해서 더 좋은 선택을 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걸 이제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는 이 불신의 마음이 결코 그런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100% 의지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약간의 그 불신의 그 마음 한켠에는 뭐예요? 하나님 외에 결국은 내가 다른 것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 이스라엘 백성에 정탐하겠다고 하는 이 마음은 우리의 눈을 한번 더 믿어보고 싶다라는 거죠. 내 생각을 한번 더 확인해보고 싶다고 하는 나를 의지하는, 자신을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뭐예요? 두 마음이고요. 하나님과 나, 혹은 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잖아요. 결국은 그 두 마음 가운데에는 우상숭배의 마음이 곁들여져 있고 결국은 그 우상숭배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게 됩니다. 이 불신의 마음이 두 마음에는 그 결과가 결국은 대부분은 불순종으로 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제 생각에는 그 퍼센테이지가 12분의 10일 것 같아요.
12명 중에 10명이 불신의 마음, 완전히 불순종을 했던 것처럼 그거 퍼센트로 따졌더니 83%예요. 우리 안에 두 마음 가지면 83%로 우리는 그 불신의 불순종을 선택하게 될 수밖에 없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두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두 마음을 어떻게 처리하실까, 어떻게 다루실까 생각을 해보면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대부분 우리가 원하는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을 할 때 그 의심하는 쪽을 선택해봐라 이렇게 허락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왕을 원하게 되잖아요. 똑같았어요. 그 왕을 원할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왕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울도 지명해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왕으로 인하여, 특별히 사울로 인하여 얼마나, 나중에 또 다른 왕들로, 악한 왕들로 인하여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것 같습니다. 쓴맛을 한번 봐라. 그리고 다시는 그 고통을 통하여서 교훈을 얻고 그 길로 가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어린 아이들, 우리의 자녀들 키울 때 뜨거운 건 못 만지고 위험한 건 못 만지게 하려고 이렇게 뜨거운 맛을 한번 보게 하잖아요. 그래, 아 뜨거워 이 소리만 들어도 이 아이가 자지러져서 절대로 그 근처도 가지 않게끔 하는 그런 훈련을 하듯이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뜨거운 맛, 때로는 쓴맛을 보도록 가게 하신다라는 거죠. 예, 내버려 두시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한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요. 그 결과는 결국 축복이에요. 그런데 내 뜻대로 한 일에 대해서는 결국은 내가 책임져야 되고 그 결과가 결코 축복이 아니라 고통이 대부분이죠. 고통의 맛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정탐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허락을 받았지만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쓴맛을 보게 됩니다. 그 두 마음의 결과는 정말로 불순종이었고 끔찍한 결과였어요. 그 정탐꾼의 영향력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14장 1절 말씀 보니까 14장, 민수기 14장 1절 말씀에 정탐꾼의 결과가 나오죠. 정탐의 결과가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우리를 이 땅 가운데서 이렇게 이 칼에 쓰러져, 이 가나안의 칼에 쓰러져서 죽게 하느냐 하면서 원망을 온 백성이, 온 회중이 다 하는 이 난리 버거지가 나게 되는 겁니다.
정말로 강력한 영향력이었습니다. 200만 명 중에 겨우 12명의 영향력, 12명이었어요. 12명 중에서도 10명의 이 영향력이 정말로 대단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정탐꾼의 영향력이 이렇게 강력할 수 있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 정탐꾼들의 정체성이에요. 이들이 대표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3장 말씀이 오늘 되게 지루한 말씀이었는데 그 정탐꾼의 이름들이 하나하나 다 나오고 있잖아요. 가문까지. 근데 위에 보면 지휘관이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사람들을 뽑으라고 그랬어요. 12지파에서. 분명히 지명하셨다라는 것은 이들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고 리더를 하나님이 뽑으셨다라는 건데 뭐예요? 이 리더의 영향력이 굉장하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아주 매우 의존적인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리더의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누룩처럼 번져나가는 그런 영향력이었다라는 거죠. 14장 35절 말씀에 보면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들이라고 이 리더들을 평가하고 있어요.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하였다라는 것. 예, 그 리더의 영향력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집단 심리의 영향, 집단의 영향력이 대단하다라는 겁니다. 12명 중에 10명, 다수의 의견에 의해서 우리의 인간들은 흔들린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비록 옳든지 그르든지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상관이 없이 우리 인간들은, 사람들은 집단 심리에 대해서, 집단 심리에 의해서 매우 쉽게 영향을 받고 움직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많은 심리, 그 집단 심리의 그 실험들을 보면은요, 정말로 그 집단에 의해서 몇몇 명이 있는 그 집단에 의해서 그 한 사람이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따라하게끔 되어 있어요. 시간이 없어서 뭐 이렇게 제가 자세한 얘기는 못 해드리지만 아주 무의미한 행동도 그 집단들에 의해서 같이 따라하게 되어 있고요. 심지어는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 일들도 그냥 집단이 해버리면 그냥 따라가게 돼 있어요. 아주 쉬운 예로, 쉬운 실험으로 건널목에 이제 사람들이 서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피실험자가 한 사람이었고 나머지는 그 실험을 도와주는 사람이었는데 집단이 있었어요. 자, 빨간불에 건너면 안 되고 파란불에 건너야 되잖아요. 그런데 파란불이 딱 떠 있는데, 아니 빨간불인데 빨간불에서 이 집단의 사람들이 우르르 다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남아있는 이 한 사람을 어떻게 할까요?
빨간불이지만 상관없어요. 그냥 가요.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된 거지? 하면서 이렇게 꾸물꾸물 하다가 그냥 쫓아가게 되어 있어요. 이게 바로 집단의 심리 영향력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어야 되고 우리의 뇌 자체가 그런 그 집단에 의해서 영향을 쉽게 받게끔 뇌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뇌가 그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죠. 세 번째로는 부정적인 의견의 영향력입니다. 영향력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에는 죄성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죄성이 있는데 이 부정적인 의견들, 악한 의견들은요, 이 죄성을 자극하게 되어 있고 이 특히 이제 불신의 마음이 이 백성들을 자극하게 된 거죠. 죄성을 자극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세 가지 요소가 다 합쳐져서 사단의 불화살이 되었어요. 사단의 불화살이 되어서 이 불신의 마음을 이렇게 그 기름처럼 머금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불화살이 던져지니까 그냥 폭발을 해버린 겁니다. 이런 엄청난 영향력을 갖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단의 그 화살은 늘 죄의 마음을 향하고 있다라고 하죠. 사마가 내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죄라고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는 사단이 이용해 먹기 아주 좋은 환경이고 우리의 인간의 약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교회와 가정 안에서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리더를 시험할 수가 있고 또한 군중심리, 대중심리를 이용할 수가 있고 부정적인 언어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두 마음이라는 거예요. 신자의 그 두 마음을 사단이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혔던 상황도 똑같이 이랬습니다. 사단이 리더를 이용했어요. 제사장과 서기관들, 온갖 그 종교 리더들, 심지어는 이방인의 리더들을 이용했잖아요. 그리고 또 군중들을 자극했고요. 선동을 했고 또 다 그것이 매우 악한 일이었고 매우 부정적인 일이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그냥 안 좋은 말들을 번져나가게 했고, 그리고 또 그 시발점을 일으킨 게 누구였어요? 제자였어요. 제자 가룟 유다의 두 마음을 사단이 제일 처음 이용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매우 조심해야 되고 주의해야 되고 우리의 연약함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경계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엄청난 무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건 바로 복음의 진리라는 거예요. 복음의 진리.
우리 그 천로역정에서 허영시장에서 그 마음을 지키게 했는 그 온통 그 허영시장은 그 문화랍니다. 우리 문화라는 거예요. 문화라서 자기도 모르게 빨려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그 죄의 문화에. 그런데 그것을 지키는 무기가 뭐였냐면 진리였죠. 진리. 그것 때문에 물론 엄청난 핍박도 받아요. 크리스찬과 그 믿음이라는 사람이. 그렇지만 그 진리가 우리를 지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복음의 진리를 반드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기억을 해야 되고 또 우리가 그것을 늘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다른 차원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우리한테 막 대비시켜서 우리도 준비해야 돼, 우리도 결심해야 돼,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전혀 구약의 시대와 전혀 다른 차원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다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의 생명과 복음의 그 능력이 우리의 죄와 사망과 사단의 권세보다 훨씬 더 파워풀하다라는 겁니다. 죄가 누룩처럼 번지잖아요. 복음도요, 누룩처럼 번져요. 복음의 생명이 겨자씨 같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엄청난 생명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8장 말씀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대한 새 언약을 주셨어요. 가나안은 이때 끝나버렸어요. 그런데 다시 새로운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새로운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 새로운 리더가 되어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그 새 언약을 우리 가운데 이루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새 언약을 우리 가운데 이루셨는가? 8장 10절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말씀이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생각에, 우리의 생각에 이 죄된 생각에 심으셨고요. 우리의 마음에 심으셨다라는 거예요. 복음의 생명이 비록 작을 수도 있어요. 작을 수도 있지만 자라날 엄청난 가능성이 있는 복음의 생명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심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새 언약의 우리 안에서 이 새 언약의 관건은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그 관건은 뭐냐면 얼마나 누리느냐에 있어요. 이 새 언약, 가나안에 대한 새 언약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새 언약을 우리는 얼마나 누리느냐, 이미 이루신 그 언약을 우리는 얼마나 누리느냐가 관건입니다.
얼마나 누리고 계신가요? 어떻게 누리고 계신가요? 그러면 어떻게 누리나요? 믿음만큼 누립니다. 믿음만큼 누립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나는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죽었고 내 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다라는, 부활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이 믿음만큼 우리는 그 새 언약과 새 생명을 누린다라는 겁니다. 천로 역정에서 제일 첫 부분에 믿음이가 나오죠. 믿음. faithful이라 해서 큰 믿음이라고 번역을 해요. 큰 믿음이라는 사람이 크리스찬과 함께 갑니다. 그런데 끝부분에 보면은 또 다른 사람을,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작은 믿음의 사람을 만나요. 리틀 페이스라는 사람을 만나요. 뭐가 다를까요? <laughs> 누림이 다른 거예요. 큰 믿음은 정말로 얼마나 컸는지 그냥 하나님 나라를 허용시장에서 금방 가버렸어요. <laughs> 예? 그 정도의 큰 믿음이었는데 누렸어요, 그 사람은. 그런데 이 작은 믿음의 사람은 정말 길게 오래 갔는데 아주 고통스럽게 그 삶을 살아간 거예요. 그런데 그 생명이 있기 때문에, 복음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가요. 나중에 그 죽음의 강을 나중에 건너갈 거라고, 건너간다라고 거기서 분명히 크리스찬과 함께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작은 믿음 때문에 사단의 공격을 계속 받아서 맨날 아픈 거예요. 힘이 드는 거예요. 맨날 상처 입고 그냥 비실비실비실하게 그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모습이 <laughs> 비춰졌습니다. 아, 믿음이 약하면 우리가 이렇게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구나. 우리는요, 아까도 말씀을 했지만 환경의 지배를 받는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연약한 죄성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이것을 인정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 죄성을 인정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연약함을 인정을 하고 그리스도 안으로 자꾸만 들어가는 것, 그리스도 안에 계속 거하려고 애쓰는 것, 우리가 믿음의 삶 중에서 애쓰려고 하는 것 단 한 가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우리의 믿음을 성장하게 하는 것, 그거는 우리가 애써야 한다라는 거예요. 믿음 안에 거하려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만큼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려고 하는 것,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음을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인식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을 계속 교제하고 시간을 들여서 교제하고 질적으로 교제하고 양적으로 교제할 때 예수님 안에 충분하게 충분하게 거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그만큼 우리의 평범한 삶 가운데에서 그 가나안의 언약, 새 언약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가나안 하나님 나라를 더 가까이 나아가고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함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진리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린 연약하고 우리 아직도 죄성을 가지고 있고 또한 때로는 의심하기도 하고 때로는 불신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회개합니다. 주님, 또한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죄와 사단의 권세를 주님께서 이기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이 믿음은 아직 리틀 페이스, 작은 믿음이지만 이 믿음이 생명력이 있으며 엄청난 성장력이 있다는 걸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늘 거하고 순간순간 거함으로 우리 안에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이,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 거하여 더욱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자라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